예, 할렐루야. 우리 일사각오 티비 투 윤치환 목사입니다. 이 좌익 독재 리재명 큰일 났습니다. 우리 교수 육천삼백 명이 소속되어 있는 우리 정교모 사회정의와 윤리를 바로 세우기 위한 전국 교수 모임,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 교수 모임 정교모에서 육천삼백 명이 속한 우리 교수님들이 시국성명서를 선언했습니다. 리재명 독재 정권 사시나무 떨듯이 벌벌 떨 것 같습니다. 이런 외침이 적들을 물리치고 박멸하고 어둠을 물리치고 빛으로 채워져 자유대한민국이 사수되어지고 제이의 이승만 건국을 이루는 축복의 그런 선언이요 나팔이라고 봅니다. 이런 정교모 교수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천칠백만 교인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천칠백만 교인들이 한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광화문 이승만 광장 하나로 모여서 그 외치는 그 목소리는 적들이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도망가는 대성을 이룹니다. 독재 좌익 리재명 정권을 오줌 싸게 하고 떨게 하고 무너지게 하는 우리 교도 육천삼백 명이 속한 시국 성명, 이 소리에 우리 함께 합시다. 경제 침탈과 언론 장악 멈추고 선거 정의 바로 세워라! 이런 핵심적인 성명서입니다. 특검, 전국 언론 통제, 종교 탄압, 경제 파탄, 부정선거 등 오 대 실정을 비판했습니다. 사전투표 폐지하고 수개표 도입하라. 선거제도 전면 개혁하라. 우리 교수님들이니까 정말 대한민국의 가장 큰 문제가 되는 이런 실정들을 아주 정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 성명서를 중심으로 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극좌 독재 리재명 정권의 폭주는 어디까지 갈 것인가?
집권한 지 팔 개월 만에 리재명 정권 국가 안정과 국가 발전에 진려가 있는커녕 안팎으로 파행과 위기를 자초하고 있다. 이 정권은 입법권, 행정권, 사법권에 이어 언론까지 장악하고서 자신들의 범죄는 덮어 감추고 야당과 국민의 흠결이라면 끝까지 추궁하면서 각종 악법을 쏟아내어 기업과 국민을 옥죄고 있다. 반면 합의문이 필요 없을 정도로 성공적이라고 자랑하였던 한미관세협정은 한국 국회에서 대미투자법을 통과시키지 않고 미국에 대한 투자 분담금을 이행하지 못하자 미국이 관세율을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다시 인상하면서 완전히 실패하였음이 드러났다. 더구나 미국이 중국을 상대로 운명을 건 패권 전쟁을 벌이고 있는 현 상황에서 이 정권이 보여주는 친중 행보는 굳건하였던 한미동맹마저 이미 심각하게 금이 간 상태임을 보여주고 있다. 이에 우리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 교수 모임 정교모는 리재명 정권이 벌이고 있는 국정운영의 폭주가 과연 어디가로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다음과 같이 비판한다. 첫째, 리 정권은 특검법으로 무작정 내란몰이를 밀어붙이고 있다. 리 정권은 출발하자마자 곧바로 소위 삼특검법을 통과시키고 특검이라는 무소불위의 칼날을 마구잡이로 신들러 수사하고 기소하였다. 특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수사방해죄라는 황당한 올가미로 오 년형의 일심 선고를 만들어냈고 이른바 내란 수괴죄로 사형을 구형하고서 일심 선고를 기다리고 있다. 또 내란 협조죄라는 혐의로 한덕수 전 총리에게는 무려 이십삼 년을 선고하였다. 내란죄가 확정되지도 않은 상황에서 내란 협조죄를 선고한 이 판결은 어불성설이라 할 것이다. 이러한 과도한 구형과 선고는 미리 설정된 내란으로 몰고 가기 위한 것이다. 대통령의 비상계엄 헌법 제칠십칠 조에 나오는 국군 통수권자의 고유 권한임에도 이를 불법이라며 탄핵하였고 수사권도 없는 공수처가 몰아붙인 내란 수사를 일심 법원은 합법으로 인정하고 있다. 더구나 내란의 근거인 곽종근과 홍장원의 증언이 모두 거짓으로 백일하에 밝혀졌음에도 재판을 계속하는 것은 이 십이삼 비상계엄이 내란이 아니라는 것이 드러나면 리재명 정권의 정당성이 사라지기 때문이다.
이 내란몰이가 얼마나 엉터리인지는 최근 개봉된 전한길 기자 이영돈 감독의 다큐멘터리 십이삼 그날 조작된 내란 감춰진 진실에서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다. 우리는 이 정권의 사악하고 불순한 목적의 내란몰이를 막을 수 있는 것이 오로지 사법부의 법치주의의 신념과 사회정의의 투철한 의지뿐이라고 생각한다. 사법부의 이런 신념과 정의감이 여기서 무너진다면 대한민국은 이대로 종말을 맞이해야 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둘째, 리 정권은 언론장악과 함께 우리 국민의 표현의 자유를 박탈하려 한다. 가짜뉴스의 근절과 언론개혁이라는 명분으로 작년 말 국회를 통과한 정보통신망법과 언론중재법은 칠월 오일 시행을 앞두고 있다. 정보통신망법을 허위에 조작된 정보를 막는다는 명분으로 유튜브와 에스엔에스 등에서 국민의 입을 틀어막고자 만든 것이다. 이는 국민의 권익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가 국민을 무제한적으로 통제하기 위한 것이다. 언론중재법은 조작된 정보에 대한 징벌적 배상을 청구한다는 법으로 언론사가 사실관계를 밝히지 못하면 손해액의 다섯 배 최고 십억 원을 배상해야 한다는 것이다. 이 경우 허위 사실로 고소고발이 난무하게 될 것이고 국가가 그 결정권을 가짐으로써 결국 완벽한 언론 통제 수단을 얻게 되는 것이다. 이런 법들이 시행되면 언론의 자유로운 보도는 더욱 위협되고 개인의 자유, 표현 자유 역시 박탈되면서 결국 국가가 허락해주는 뉴스만을 보게 될 것이다. 이처럼 정보가 통제되는 사회는 바로 전체주의 독재국가 그 자체이다. 셋째, 이 정권은 헌법이 보장하는 종교의 자유를 심각하게 침해하고 있다. 신천지와 통일교에 대한 압수수색에 뒤이어 기독교 목사에 대한 체포가 연이어 이어지고 있다. 이와 함께 국회에서는 포괄적 차별금지법과 종교단체 해산법을 발의하고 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 모든 생활 영역에서 합리적 이유 없이 차별을 금지한다고 하지만 여기에 동성결혼도 비정상적 성적 지향과 전도된 성별 정체성을 포함하고 있다. 만약 미국과 유럽의 사회를 망가뜨리는 악법을 이 정권이 통과시킨다면 이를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 이것은 사회적 합의도 없는 비정상적 가치관과 전도된 세계관을 국민에게 강제하려는 의도일 것이다.
더욱 심각한 것은 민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라는 이름으로 교묘하게 포장된 이른바 종교단체 해산법이다. 이 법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다. 첫째, 종교분리의 원칙을 내세우면서 공직선거법 위반 등 공익을 현저히 해야 한다고 판단할 때 공권력이 개입할 수 있다는 것이다. 종교분리의 원칙은 정부가 특정 종교단체에 대하여 영향력을 행사하지 말라는 원칙이지 종교단체가 정치에 관여하지 말라는 원칙이 아니다. 둘째, 공무원이 의심할 만한 일이 있으면 교회에 들어가 영장 없이 조사할 수 있다는 것이다. 이는 사법부의 판단이 아닌 행정부의 결정에 의해 가능해야 함으로써 사법부의 남용은 물론 이른바 적법 절차를 무너뜨리는 것이다. 셋째, 종교단체의 설립이 취소되면 잔여재산이 국고로 귀속한다는 것이다. 이것은 그야말로 재산권의 약탈이다. 이처럼 이 정권은 헌법에 보장된 종교의 자유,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려고 하고 이 비판적인 종교단체를 해체하려고 한다. 이러한 자유를 제한하는 사회는 더 이상 자유민주주의 사회가 아닌 독재 국가임을 선포하는 것이다. 넷째, 이 정권은 기업의 활동을 옥죄고 국민들의 재산권을 제한하려고 한다. 이 정권은 법인세와 최저임금의 인상과 함께 노란봉투법과 중대재해처벌법의 제정과 상법의 개정으로 기업의 활동을 옥죄고 있다. 특히 노란봉투법이 시행되는 삼월 십일 이후에는 노사분규의 폭증으로 과연 기업들이 정상적으로 운영될 수 있을지 의문이다. 더구나 이 정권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는 강성노조로 인해 해외로 이전하는 기업이 늘어나고 기업의 국내 투자는 거의 사라지고 있는 것이 현실이다. 이런 상태에서 돈을 무작정 살포하는 포퓰리즘과 국민연금의 투입으로 인해 국내 주식지수가 오천 이상 올라간 것은 기초도 없이 세운 건물과 같은 것이다. 이 정권의 이러한 정책은 오히려 노동자 일자리를 없앨 뿐 아니라 우리나라 경제도 치명적일 수밖에 없다. 또한 이 정권은 각종 부동산 관련 악법들을 동원하여 국민의 재산을 보호하기는커녕 오히려 약탈하려고 한다. 작년 시월 십육일 서울 전역과 경기도 열두 개 지역을 조정지역으로 지정하면서 토지거래 허가제까지 시행하였고 금년 오월 구일까지 유보되었던 다섯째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 중과 유예도 더 이상 연장하지 않는다고 한다. 더구나 일 주택자를 포함하여 모든 주택에 대한 보유세를 대폭 인상하여 국민의 조세 부담을 높이려고 한다. 이러한 부동산 정책은 국민이 거주 이전의 자유와 재산권을 제한하는 사회주의 제도의 핵심이다.
다섯째, 이 정권은 부정선거 의혹을 계속 덮어 감추려고 한다. 작년 육삼 조기 대선에서도 부정선거의 의혹이 많았다. 극좌 독재 리재명 후보는 당일 투표에서 크게 뒤지고도 온갖 문제가 지적되는 사전투표에서 압도적인 차이를 내면서 승리할 수 있었다. 이 선거에 대한 부정선거 의혹은 당시 선거 과정을 지켜본 미국의 국제선거감시단에 의해 제기되었고 부정선거 보고서가 만들어져 미국 의회에 보고된 바 있다. 그러나 이 정권은 부정선거에 대해 침묵으로 일관할 뿐 아니라 현행 선거제도의 문제점을 개선할 의지가 전혀 없음을 보여주고 있다. 그런데 연초에 미국이 베네수엘라 마두로를 체포한 것은 단순히 마약이나 원유 문제가 아니라 부정선거 문제라는 것이 이제 전 세계에 알려졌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가 승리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사전에 부정선거를 철저히 차단할 수 있었다는 사실과 함께 이천이십 년 선거에서 트럼프를 패배하게 부정선거를 끝까지 파헤치려는 의지가 여러 차례 표명되었다. 특히 이번 다보스 포럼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에서 부정선거에 관련된 모든 사람들을 반드시 기소하겠다고 밝힌 바가 있다. 또한 미국의 정보와 안보 채널인 에스씨아이에프에 의하면 베네수엘라의 전자투표 시스템 제조회사 스마트매틱이 차베스와 마두로 정권에서 부정선거에 이용되었고 국제적인 부정선거에 한국이 깊이 관련되었음을 분명히 밝히고 있다. 즉 미국의 유에스, 유세이드, 미국 국제개발처, 유에스에이아이디, 미국 국제개발처와 베네수엘라의 스마트매틱과 함께 한국의 에이앱 선거관리기관 협의가 미루 시스템에 연결되어 전 세계적으로 선거 조작을 시도하였으며 각 나라에서 불법적 정권교체를 획책하였다는 것이다. 최근 체포된 마두로는 에콰도르 부정선거에서 한국이 관련되었다고 자백을 하였다고 한다. 더구나 미국에서는 조지아주 풀턴 카운티 선거관리위원회가 압수수색되는 등 부정선거의 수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 그 여파로 인해 한국의 에이앱과 미루 시스템은 반드시 수사의 대상이 될 것으로 보인다.
한국에서 부정선거가 시작된 것은 이천이 년 투표, 투표지 분류기, 실상은 전자개표기의 도입부터라고 추정된다. 이 투표지 분류기를 처음 만든 광우정, 광우정보기술의 류재화 사장의 양심선언에 의하면 당시 이를 요청한 사람이 김대중, 이해찬, 박지원, 신건 등이다. 즉 이들이 우리나라 부정선거의 원조 사인방이라고 볼 수 있다. 여기에다가 이천십삼 년 사전선거가 채택되었고 투표관리관의 사인 날인이 인쇄로 대치되면서 투표관리 이천이십 년 총선, 총선부터 대규모 부정선거가 자행되었던 것이다. 하지만 그동안 제기된 모든 선거 무효소송은 선거관리위원장을 겸임하였던 대법관들이 이를 덮어주었기 때문에 제대로 검증된 바가 없었다. 이러한 극좌독재 리재명 정권의 행보는 바로 사회주의 독재국가를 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 정권의 이러한 폭주를 막아설 야당은 힘과 의지가 부족하고 사실을 보도해야 하는 언론은 외면하고 있으며 이를 경계할 사법부도 거의 무너진 상태이기에 바로잡을 방안이 전혀 보이지 않는 상태이다. 우리가 기대하는 방안으로는 미국이 나서서 리재명 정권을 견제해 주거나 부정선거의 실체를 밝혀주는 것이다. 만약 미국의 견제가 경제제재로 나타난다면 우리나라 경제는 곤두박질을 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 전에 부정선거 문제가 파헤쳐지고 이와 관련된 범법자들이 처벌된다면 침몰하고 있는 대한민국은 다시금 살아날 수 있을 것이다. 이제 우리 국민 모두는 이 나라가 정말로 백척간도 위기에 놓여 있음을 깨달아야 한다. 더 늦기 전에 지금까지 은밀히 진행된 부정선거의 의혹을 밝히고 이를 근절할 뚜렷한 해법을 찾아야만 한다. 다가올 육삼 지방선거 이전에 망국적 조작 범죄를 막을 수 있는 선거제도의 개혁이 이루어져야 한다. 이 개혁의 요체는 사실상의 전자투개표 체제인 사전투표제를 전면 폐지하고 투표소 수개표제의 도입이다.
이천구 년 독일 헌법재판소는 민주공화국에서는 선거는 평범한 시민이 직관으로 감시하고 검증하지 못할 수도 있는 그 어떤 장치, 전자장치의 도입도 위헌이다라고 판시했다. 한국의 선거 부정에 대한 많은 주권자 국민의 의혹과 불신의 원천은 전자적 통합선거의 명부와 투표지 분리기를 사용하는 전자적 사전투표제에 있다. 사전투표제 폐지하고 투표소 수개표를 도입하는 것만이 선거 무결성을 보장하고 선거 민주주의의 공정성을 확보하여 국민의 주권적 권리가 보장되고 발양되어야 대한민국의 통합과 발전을 기약할 수 있다. 선거관리위원회, 사법부, 대통령과 국회, 제도권 언론은 더 이상 많은 주권자 국민의 정당하고 본원적 요구를 묵살하거나, 묵살하거나 호도하지 말아야 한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오일 사회정의를 말하는 전국 교수 모임 정교모. 정말 이 정교모에서 다섯 가지 현 상황들 직시하면서 이 대한민국의 해체와 연방제와 사회주의를 막아내고자 하는 우리 교수님들의 그 호소였습니다. 저 교회를 탄압합니다. 국민의 입을 틀어막고 있습니다. 국민의 생명권뿐만 아니라 재산권까지 이제 빼앗아가는 이 악법들이 발효되고 있습니다. 특히 부정선거 꿈쩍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부정선거 해결 없이 대한민국 지킬 수가 없습니다. 정경모에서 그 부분을 강하게 좀 지적하고 있습니다. 음모이를 치닫고 있는 이놈들도 속고 있는 겁니다. 공산주의에 속고 있는 겁니다. 연방제 주장하는 놈으로도 속고 있는 겁니다. 김정은 시진핑으로부터 속고 있는 겁니다. 주사파 김일성 주의자로부터 속고 있는 겁니다. 특히 기독교인이 부정을 저지르고 부정수표하는데 그냥 있을 수 있어요? 의심이 가면 파헤쳐야죠. 사실 확인해야죠. 서버만 까면 됩니다. 근데 왜 서버를 까지 않는가? 거기서 또 의심하면서 부정선거 밝히는 일에 우리 교회들 한 몫을 내야 돼요. 근데 목사들 가운데 부정선거 부정하는 놈들이 있어요. 그놈들은 빨갱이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예? 공산주의를 좋아하는 놈이에요. 그 부모 세대들이 그 집안이 빨갱이 핏줄이 흘리기 때문에 그렇게 부정선거를 부정하더라고요. 이야, 목사인데도 불구하고 가짜 목사죠. 예? 이런 소리를 듣고 우리가 경각심을 갖고 이 대한민국을 해체하는 세력과 싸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교회를 파괴하고 자유를 파괴하는 겁니다. 완전히 국민의 생명권, 재산권을 다 파괴하고 있습니다. 지금 차별금지법, 동성애 차별금지법 코앞입니다. 누가 이 동성애 차별금지법을 제정합니까? 주사파거든요. 예? 그 완성을 위해서 독재 극자 리재명이가 어? 주도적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근데 리재명에게 표를 줘요? 옹호해요? 지지해요? 교회는 그럴 수 없습니다. 목사라면, 기독교인이라면 그럴 수 없습니다. 아니 자유우파 국민이라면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극자독재 리재명의 폭주로 인해서 대한민국이 생명권, 재산권까지 다 파괴되어 공산주의 연방제로 정광 목사님 말씀대로 글러가고 있습니다. 완전히 지금 장악되고 있습니다. 우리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싸워야 됩니다. 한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광화문 이승만 광장을 똘똘 뭉쳐서 우리가 성전해야 됩니다. 그게 진리입니다. 그 진리를 외치신 분이 건국 이승만 대통령. 뭉치면서 한다는 말씀 우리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시국성으로 행동해 주신 우리 정교모 우리 교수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옥중에서도 우리 자유대한민국 함께를 지키는 희망을 던져주시고 싸우시는 정광 목사님에게 감사드립니다. 내일 토요일 이월 칠일 광화문 이승만광장에 모입시다. 함께합니다. 오전 열한 시 광화문 이승만광장으로 집결합시다. 지금까지 일사각오티비 투 윤치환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